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정말 제 간 쓸개 뭐 하나 빠짐없이 아낌없이 보여드리는 콘텐츠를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평소에 어떤 루틴으로 경제 공부를 하고 있고 그 루틴을 통해서 어떤 내용을 공부했는지 그리고 그 내용과 관련된 경제 상식까지 한 번에 알려드리는 올인원 경제 콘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 내용들은 제가 매일매일 노션에 적으면서 정리를 했고 한 주의 마무리로 보시면 아주 유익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보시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 자세한 내용에 앞서서 어, 전체적인 노션을 어떻게 구성하고 있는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맨 위에는 이번 주가 전체적으로 어땠는지 이모티콘 하나를 통해서 표현을 하려고 했고, 이번 주에는 장이 좋았기 때문에 웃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에는 이제 명언 같은 거, 저는 워렌 버핏 좋아해서 워렌 버핏 명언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는 이번 주 주식 시, 이번 주 주식시장 주요 행사들이나 아니면 어떤 지표 발표되는지 이제 미리 적어놓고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매일 하는 루틴들이 있는데 이 루틴들을 잘 실행을 했는지 어쨌는지 이런 내용을 적고 있고 피드백까지 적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매일매일 주식시장을 체크하고 있는데 어, 그 매일 공부한 내용들을 정리를 하고 있고요. 이 정리한 내용 바탕으로 주간 정리를 또 하고 있습니다. 이 주간 정리는 어, 상승 요인, 이번 주 시장에 대한 상승 요인, 하락 요인, 그리고 여기는 뭐 주의할 점 같은 거 있으면 적어 놓으려고 남겨놨고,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번 주 내용들 바탕으로 제가 어떤 투자를 할지 투자 계획 같은 투자 계획 내용을 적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위에 공부한 내용 중에서 몰랐던 부분들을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하면서 계속 적어놔요. 여기 이렇게 공부 필요한 내용들 이렇게 적어놓고 그 몰랐던 내용 경제 상식 해가지고 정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내용도 이따 같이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일주일 동안 어떤 생각을 했는지 좀 철학적인 내용을 담아봤고, 뭐 나중에는 재테크 꿀팁이나 뭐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이나 이런 것들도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티엠아이, 제 티엠아이 안 궁금하시겠지만 <laughs> 티엠아이도 한번 공유를 드려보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내용을 하나하나씩 쭉 볼게요. 왜냐하면 어, 보시면 <laughs> 너무 도움 될 것 같은 내용이라서 공부한 거를 또 공유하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워렌 버핏 명언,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주식을 살 때 내가 왜 사는지도 모르고 주식을 사는 게 저는 제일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공부를 할수록. 그래서 이 말이 좋아서 이제 맨 위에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제일 중요했던 게 이제 이십오 일에 메타커넥트라고 메타의 연례 행사 컨퍼런스가 있었고, 그다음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십육 일 목요일에는 저희가 저번 주에 공부했던 고용지표 중 하나인 실업수당, 실업수당 청구 건수랑 이제 지디피 성장률이 나왔고요. 이십칠 일에는 중요했던 피씨이 지표, 물가 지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이 어떻게 나왔는지는 이따 다시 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제 루틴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루틴들을 통해서, 어, 평소 경제 공부를 어떻게 할지 모르셨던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laughs> 모든 걸 다 담았습니다. 자, 일단 처음엔 제가 이제 아침 루틴이랑 저녁 루틴이 있고 이 루틴들은 지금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소요 시간 또 각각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이제 오늘장 십 분만이라고 하-, 어, 그 한경에서, 한경 글로벌 마켓에서, 어, 저희가 자고 있던 사이에 미국 주식들이 어떻게 상승했고 하락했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방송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방송을 들으면서, 어, 아침에 출근 준비를 하고 있고 얘는 이제 매주 이제 실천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출근을 하기 전에 삼십 분 정도, 어, 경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저는 차트 공부를 하고 있고, 어, 인스타에 루틴 올린 거 확인해 보니까 한 팔월 십사일 정도부터 공부를 해서 지금 한 달 넘게 하고 있더라고요. 어, 차트 공부는 이제 차트프로님 유튜브 무료거든요, 강의. 그래서 그 내용 듣고 있고, 어, 초보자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설명 잘해주셔서 완전 추천입니다. 추천. 음. 그다음에 이제 저녁에는 퇴근하고 오면은 조금 쉬었다가 운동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번 주엔 운동을 많이 못했습니다. 그래서 왜 못했는지 흑백요리사 정주행 이슈 이런 것도 적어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운동하고 와서 씻고는 이제 프리뷰 뉴욕이라고 이것도 이제 한경 글로벌 마켓에서 해주는 방송인데 여기선 이제 종목 추천 같은 얘기도 해주고 오늘 시장이 어땠는지 정말 말 그대로 뉴, 뉴욕 시장 프리뷰에 관한 내용을 해주, 해주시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저녁에는 자기 전에 투자일기, 제가 인스타에 매일 올리는 투자일기를 적고 이제 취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 시간이 되면 책을 읽는데 이번 주에는 시간이 없었네요. 네. 그래서 이 루틴들 피드백 한번 해보면 이번 주에 운동 너무 안 했고 제가 원래는 주 사 일 운동을 월화수목 주 사 일 운동을 계속 한 달 정도 했었는데 이번 주에 약간 네, 아쉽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또 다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보니까 한경에 좀 치우쳐져 있는 것 같기는 한, 하네요. 그래서 좀 다양한 방송을 한번 또 찾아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번 주에 차트 공부를 했는데 지금 삼 회독을 했거든요. 어, 개념은 이제 어느 정도 다 내용을 제 걸 만들었고 이제 남이 해주는 유튜브 방송을 들었을 때 어떤 내용인지는 다 이해하는 정도의 수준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직은 그 차트 자체를 나 스스로 해석하는 거에는 조금 자신이 없는 상태라서 그런 부분들 실전 분석을 이제 다음 주부터는 또 응용 한번 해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한번 날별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일단 월요일에 제일 큰 이슈는 제가 생각했을 때 퀄컴이 인텔에 인수 제안을 했다. 근데 이제 퀄컴 이제 인텔의 시장 가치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퀄컴이 인수 제안을 했는데 인텔에게는 호재로 작용해서 주가가 상승을 했지만 퀄컴은 어, 너네 현금흐름 그렇게 안 좋은데 얘네 인수하면 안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해서 퀄컴 주가는 <laughs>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월요일 날 제일 이슈가 됐던 게 지난주에 어, 금리 인하를 했기 때문에 보통 빅컷을 하면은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경기 침체가 올 건지 안 올 건지에 대한 어, 그런 의견들이 많았는데 제가 공부한 바로는 안 올 것 같아서, 이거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저는 안 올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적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는 정말 그냥 대충 대충 아무, 아, 대충 적어놓고 어, 앞에 좀 예쁘게 <laughs> 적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투자 인사이트는 퀄컴은 좋은 기업 자체가 맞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좀 이슈들이 정리가 되면 좀 추매를 할 생각입니다. 이미 있는데 지금은 퀄 쪽이에요. 퀄 쪽이. 지금, 지금은 걔 혼자 지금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정리되면 다시 사볼 생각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화요일에는 이제 에스앤피 오백이 육천, 육천백 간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그런 내용들을 정리해봤고 테슬라도 좋을 거다라는 발표가 계속 있었고 애플도 낙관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테슬라는 그 당시에는 테슬라가 이제 다음 주에 삼 분기 인도량 발표를 하는데 그 지수도 좋아야 되고 로보택시 기대감도 잘 충족을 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맞아들어야 테슬라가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들었을 때 아, 나는 뭐 예측가가 아니니까 지금 이미 달리고 있는 말에 탑승을 할까 말까라는 고민들이 많이 돼서 이제 관망할지 아니면 진입할지 이제 고민된다라는 내용을 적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는 제가 낮에는 경제신문을 읽거든요. 틈틈이. 그때 읽은 기사들 중에 좀 관심 있고 내용이 괜찮았다 하는 뉴스들을 여기 이렇게 누르면은 바로 볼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수요일에는, 어, 수요일에는 엔비디아 주가가 엄청 올랐어요. 왜 올랐냐면 이제 엔비디아가, 어, 젠슨 황이 계속 주식을 매도를 해왔었는데 이제 매도 안 한다, 끝났다 라고 해서 젠슨 황 라고 해서 이제 엔비디아 주식이 <laughs> 급등을 했고, 그 당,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에 있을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반도체 주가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라는 내용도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요일, 이제 원래는 이 수요일 날 모건 스탠리에서 마이크론 실적이 별로 안 좋을 거다라고 예측을 했는데 완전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거의 십칠 퍼센트 급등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 적어놨고, 이날은 이제 지디피, 미국 지디피 성장률 나오는 날이었기 때문에 어, 지디피가 어떻게 나왔는지, 그래서 삼 퍼센트로 나와서 이제 침체하는, 경기 침체랑은 거리가 멀다라는 이제 의견들이 많았고, 다음 뭐 실업수당 청구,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도 나왔고, 이날 파월 의장 연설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 두 개는 뭐 크게 이슈 될 만한 또 내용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아, 미국 증시 우상향은 확실할 것 같다. 그래서 믿고 투자하자라고 이제 스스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지디피 얘기가 나오면서 골디락스라는 말도 나왔는데 이 얘기가 처음 들어보는 내용이라서 공부 필요란에 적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요일. 금요일에는 뭐 인텔 신제품도 발표를 하고 제일 중요했던 거는 이제 팔월 피씨이, 팔월 소비자 물가 지표가 나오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에 따라서 물가지수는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좀 그 나오는 시간에 아홉 시 반에 나오는, 저녁 아홉 시 반에 나왔는데 그 시간대에 체크를 했고, 어, 이 퍼센트대로 안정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시장은 골디락스에 기대를 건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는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주간 정리를 해보았을 때 사실 이번 주는 테슬라가 다 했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테슬라 주가를 한번 볼까요? 네, 테슬라 주가를 보면 일, 원 위크 아주 그냥 떡상을 했죠. 떡상을. 네, 이백육십으로 마무리를 했네요. 그래서 테슬라가 삼 분기 인도 발, 인도량 발표 기대감, 그리고 로보택시, 그리고 로보택시 기대감을 통해서 이제 아주 상승세를 회복을 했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도 젠슨황 주식 매도 완료 소식에 급등을 했고, 근데 이제 금요일 날은 조금 떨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그래서 어쨌든 이번 주는 그래도 처음 시작보다는 오른 상태에서 마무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크론 실적 서프라이즈 십칠 퍼센트 급등. 이 얘기는 결국은 반도체 아직 죽지 않았다, 에이아이 죽지 않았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반도, 다른 반도체 주가에도 이제 힘을 잔뜩 실어줬었습니다. 그다음 이제 물가 안정적, 물가 안정적으로 나와서 이런 것들이 이번 주 금주의 상승 요인이라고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마이너스는 사실 이번 주에 마이너스랄 게 별로 없었는데, 일단 퀄컴이 인텔의 인수합병 제안을 했고, 어, 퀄컴 아까 말했듯이 주가 하락하고 인텔은 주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어, 어떤 투자 계획을 가지고 투자를 했냐면, 테슬라는, 어, 달리는 말에 타기엔 좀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 뭐 한 수요일 때까지도 사지 말고 참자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차트를 봤, 제가 차트를 공부한다 했잖아요. 근데 차트를 보는데, 어, 주요 이평선들이 정배열로 바뀌고 그런 것들을 보니까 아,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또 저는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해석 유튜브를 검색해서 공부를 했고, 어, 차트 해석 유튜브에서도 제 생각이랑 비슷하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뭐 예전에 조금 낮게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평단을 조금 높이더라도 지금 한번 들어가 보자 해서 조금 매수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은, 어, 화요일날 이제 육천백 간다라는 말이 계속 있었고, 에스앤피 오백이, 어, 육천백 간다는 얘기는 사실 뭘 사도 다 상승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 현금 비중을 많이 소진을 거의 다 했고, 어, 좀 떨어져 있던 주식들 애플이나 팔란티어 잠깐 떨어졌을 때 조금 추매를 했습니다. 얘네들은 뭐 애플도 사실은 지금, 어, 아이폰 십육 기대감이 많이 없는 편이잖아요. 이제 사-, 매출이 별로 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애플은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팔란티어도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린 <laughs> 내용은 당연히 절대 그런 투자를 권유하거나 매수를 제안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요. 그냥 제가 그냥 여기서 주목해 주셔야 할 것들은 이제 매주 이제 이슈들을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런 내용을 근거, 이런 내용 근거를 바탕으로 제가 투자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고, 싶었고 다 이유 있는 투자다라는, 투자를 할 때 모든 이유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모든 이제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다 아시-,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이번 주 경제상식, 제가 저번 주에는 이제 고용지표에 대해서 예, 얘기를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어, 사실 제일 중요한 게 고용지표랑 물가지수인데, 물가지수도 설명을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내용은 좀 자세하게 준비를 했고, 아까 목요일 금요일에 시장이 골디락스를 기대한다라는 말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골디락스 개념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가지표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씨피아이랑 피씨이. 그래서 이 두 개 중에서, 어, 연준에서 보는 거는 이제 피씨이 지표이고, 근데 이제 씨피아이를 알아야 피씨이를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씨피아이 내용 먼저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씨피아이 먼저 설명을 해보면 씨피아이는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고, 어, 얘는 시장에서 판매되는 모든 상품 그리고 서비스의 가격을 각각 중요도에 따라서 가중치를 두고 평균을 내서 그, 그것을 이제 지수로 만든 거예요. 지수. 저희가 에스앤피 오백도 지수잖아요. 얘도 이제, 어, 기업들 시가총액에 가중치를 줘가지고 <laughs> 너무 못 쓰죠? 죄송합니다. 시가총액 가중치를 줘서 지수를 만든 건데 이 소비자 물가지수도 이제 그 각각의 중요도에 따라서 가중치를 두고 만든 지수입니다. 지수. 뭐 원 이런 단위가 없는 지수입니다. 그래서 이 물가지수에는 뭐 식료품, 주거비, 교통비, 의료 서비스, 의료 서비스, 교육 등등의 내용이 포함이 되고 이 가중치를 두는 이유는 뭐 주거비나 교통비 가격 생각하면 집값이 훨씬 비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가중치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연도의 물가를 백으로 잡고 물가가 얼마나 변화했는지 확인하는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날이 백이면 이날이 뭐 백오십이에요. 그러면은 얘가 오십 퍼센트 성장을 했다 이런 식으로 확인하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씨피아이의 기준 연도는 천구백팔십이 년이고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얘는 상승 하락 추세가 중요한, 얘는 상승 하락 추세가 중요하지 수치 자체는 큰 의미가 없다는 걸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월 대비나 어, 전달 대비 증감률을 통해 물가가 올라가고 있는지 내려가고 있는지를 이제 살펴보고자 하는 지표입니다. 네. 그리고 이게 씨피아이가 있고 또 이제 코어 씨피아이라고 얘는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예요. 그래서 얘는 식품이나 에너지를 제외한 상품과 서비스들의 가격만을 반영해서 산출한 지수입니다. 자, 그러면 얘네는 왜 빼냐면 여기서 말하는 에너지는 휘발유나 전기값 이런 것들이거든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가격 변동이 크고 정부에서 통제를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경제정책으로 통제가 가능한 물가의 변동만 추적하려고 하기 위해서 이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도 따로 이제 뽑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이제 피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피씨이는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입니다. 그래서 개인이 구입한 상품과 서비스의 총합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산 거죠. 진짜 내가 산 거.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실제 소비 패턴에 따라 가중치를 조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식료품이 전체 소비 지출의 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 달에 월급 어떻게 배분할지도 막 이번 주에 식비 삼십만 원 쓸 거야 이런 식으로 시, 그 지출이 십오 퍼센트면 그 장, 그만큼의 가중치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소비자들의 이제 지출 행태나 소비의 흐름 변화 등을 인지하고 그런 것들을 전, 정책이나 금리에 반영을 하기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더 중요하게 보는 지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피씨이가 높아진다는 것은 소비자가 이제 많은 돈을 지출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함으로 이제 경제 성장이 증대되고 있다는 뜻이고 또 이제 인플-, 인플레이션의 위험을 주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돈을 많이 쓴다는 것은 또 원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물가가 이제 오르겠죠. 네. 그래서 이제 피씨이도 마찬가지로 코어 피씨이라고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가 있고 얘는 이제 실생활에 밀접한 관련이 있는 품목들에 대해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측정을 한 것이고 그리고 식료품, 에너지는 이제 제외를 합니다. 그래서, 어, 씨피아이랑 피씨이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그래서, 음, 씨피아이는 씨피아이는 이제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 변동을 측정한 거죠. 결국 진짜 물가를 측정한 거죠. 물가, 물건 가격. 그래서 피씨이는 씨피아이 항목 외에 보험료 같은 비용을 포함해서 더 넓은 범위의 지출을 반영을 하기 때문에 실물 경제와 괴리가 적다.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하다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준의 목표 인플레이션이 이제 이 퍼센트예요. 이게 피씨이가 이 퍼센트가 목표가, 목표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년 대비, 어, 전년 대비 이런 지출 지수가 이 퍼센트만 상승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연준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온 데이터를 확인해 보면, 보시면 이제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는 와이오와이인데 얘는 year on year 해서 전년 대비고, 여기 엠오엠은 month on month 해서 전월 대비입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시면 이제 전년 대비 물가 지수가 이번 달에 예측치, 이건 예측치거든요. 이 점 삼인데 실제로는 이 점 이 퍼센트가 나와서 이제 연준의 목표 인플레이션은 이 퍼센트를 상회를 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물가는 문제없다 라는 의미로 이제 좋게 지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오르면 물, 인플레이션이 오고, 인플레이션이 오면 이제 금리를 내릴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미 가격이 오르는데 시장에 돈을 더 풀어버리면 금리를 내린다는 것은 시장에 돈을 더 푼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물가가 더 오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물가 지수를 통해서 연준이 이제 금리 인하 같은 것을 결정을 합니다. 자, 그 다음 골디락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골디락스는 경제 성장, 그다음 인플레이션, 실업률 이 모두 적절한 수준으로 유지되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상적인 경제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얘 특, 그래서 얘가 이 골디락스와 세 개의 곰이라는 동화에서 유래가 되었대요. 그래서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상태를 비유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특, 그래서 이 골디락스의 특징이 적절한 성장을 했는지, 온건한 인플레이션인지, 그리고 낮은 실업률을 갖고 있는지 이 세 가지를 주요 책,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적절한 성장, 아까 이번 주에 지디피 성장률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디피가 괜찮, 괜찮게 나와서 이제 골디락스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왔던 거고, 그다음 금요일에 나온 피씨이도 잘 나왔기 때문에 어, 지디피도 피씨이도 괜찮고 실업률도 뭐 예측치 상회하고 있, 실업률도 실업수당 청구 그렇게 나쁘지 않게 나왔으니까 어, 그러면은 시장 지금 골디락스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왔던 거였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이 앞에 내용을 보고 들으니까 훨씬 더 쉽지 않나요? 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공유드리고 싶은 내용을 공유를 하려고 해요. 근데 이거 이, <laughs> 여기까지 오신 분 있나요? <laughs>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허허허.
그래서, 음, 제가 이 내용들을 적고 나니까 어, 너무 뿌듯하기도 하면서 아, 약간 나만 이렇게 피곤하게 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물론 이 수익을 보고 있지만 뭐 당장에 엄청 막 억만장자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라는 약간의 현타가 왔었는데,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뭐 돈도 자산이지만 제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자산이 뭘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노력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노력은 이제 내가 얼마나 노력할 수 있는지 그런 내 안에 노력 일꾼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노력은 이 노력 일꾼의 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수가, 어, 내가 노력 일꾼을 다 쓰면 이제 하나씩 늘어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원래 노력 일꾼은 한 명의 일꾼이 있었는데 이 일꾼을 다 쓰면 그 다음에 두 명이 되고, 그리고 또 두 명을 다 쓰면 이렇게 세 명의 일꾼이 되고, 내가 노력을 할수록 내 안에 이제 노력 일꾼들이 많이 늘어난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 일꾼들이 또 하나의 자산이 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음, 이렇게 제가 지금 노력하고 있는 것들이 꼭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 수도 있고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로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런 노력이라는, 노력 일꾼이라는 자산이 늘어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당장 보이는 결과에만 집중을 하지 말자. 포기하지 말자. 다 좋은 결과로 돌아올 거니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laughs> 공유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노력들이 나중에 빛을 발할 거라고 꼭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친해지려고 <laughs> 티엠아이를 좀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자산관리표를 계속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laughs> 요즘 멀티비타민 먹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루틴에 비타민 먹, 제가 예전에 루틴에 영양제 먹는 거 추가하겠다고 했는데 아무도 추천을 안 해주셨어요, 영양제를. 엉엉. 그래서 제가 찾아서 먹고 있습니다. 근데 이 비타민 종류가 에이비씨디이가 있는데 이게 뭐 수용성하고 지용성이 있대요. 근데 이제 수용성은 많이 먹어도 되고 지용성은 딱 이제 적당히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덴프스의 트루 바이타민 요놈이 멀티비타민인데 이, 이 수치들을 잘 지켜서 이렇게 한 팩으로 나오거든요. 한 팩으로 매일 먹을 수 있게. 그래서 요놈을 구입을 했습니다. 당연히 광고는 아니고 그냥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비타민 먹는 이유는 어, 비타민을 먹으면 노화 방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공부만 하다가 늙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노화 방지에 신경을 쓰고자, 이제 항산화에 신경을 쓰고자 네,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상도 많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도 계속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혹시라도 나중에 질문 주시는 게 있으면 여기에 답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 이런 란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의 템플릿은 뭐 좀 뭐 궁금해 하실 분이 <laughs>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공유를 드리고자 이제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이 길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봤고요. 혹시 어떻게 보셨는지 제가 정말 너무 궁금합니다. 경제 공부는 실전이랑 같이 연관을 해서 공부를 해야 한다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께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번 영상 반응이 좋다면 어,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많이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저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어,